병오년은 모순을 정리하는 시대. 격동의 시작 2025년은 대한민국과 국제사회에 숨겨져 있던 모든 모순과 잘못된 것들이 겉으로 드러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이는 마치 청소를 하기 위해 구석에 박힌 먼지를 다 끄집어내는 과정과 같습니다. 분출과 정리. 2026년 붉은 말, 즉 적토마의 힘찬 기운이 불처럼 일어나는 해입니다. 2025년에 드러난 모순들을 정리하기 위해 매우 시끄럽고 역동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이며, 이때는 신장들도 모두 내려와 작업에 참여하는 시기입니다. 총정리. 2027년 3년의 마지막 해로 그동안의 혼란을 총정리하여 인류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기 위한 천지공사의 핵심적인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기운이 큰 사람들이 사적으로만 살면 사회가 혼란스러워지지만 공적으로 사회를 위해 노력한다면 스스로 빛나는 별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격동 속에서 희생자가 발생할 수도 있으나 정법 공부를 하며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은 해를 입지 않으므로 겁내지 말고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베이비부머 세대는 큰 별로서 먼저 빛을 내야 하며 그 빛을 통해 후배 동생별과 디지털 자손 세별들이 함께 빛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지금 일어나는 탁한 기운의 분출은 결국 지구촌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청소하는 과정입니다. 어른들의 의무는 자손들인 디지털 세대가 기운을 펼칠 수 있도록 더 밝은 시대를 열어주는 것이며 이를 위해 모두가 희망을 품고 노력해야 합니다. 천공정법 13,895강.